그래서 뒤처리는 잘 된 건가요, 여러분들? 공지 보니까 아직 뭐 근데 또 대단하게 또 대단하게 또 한 사람은 없다고 하던데. 개같이 부활하는 아르테일이에요? 어제 할 게 없는 거야. 방송 켰는데 시잘데기 없이 한 시간인가 사십 분 동안 시간 들여가지고 마법학교 소녀로 꾸며봤습니다. 아, 이전 코디는 남자 맞아요. 여기가 남자 여자 성별 구별이 없어서 여자로 꾸미면 여자가 되고 남자로 꾸미면 남자가 돼요. 그 여자 남자 템을 섞어서 쓸 수도 있어요. 어? 마초님이십니까? 아, 아쉽게도 꽝입니다. 십오 퍼센트로 펫이 들어갈 겁니다. 뽑아가시는 분이 가져가는 거예요. 아, 꽝입니다. 감사합니다. 왜 맛이 없어요? 가리님 또 이제 가덴 한번 해야 되거든요? 어, 끝났다. 여러분들 육 점 이, 육 점 이 올랐어요. 십 분당. 명진님 말씀하십시오. 어? 아, 여기서 뭐라고? 득템 주기. 처음으로 나온 득템 드리겠습니다. 느기님 축하드려요. 사십팔? 직업이 뭔데요? 여기서 나오는 지, 이제 어? 마초님! 마초님 뽑으셨어요. 축하드립니다. 태 뽑으셨어요? 끝났습니다. 아! 좋네. 아, 어, 뭐야. 어떻게 두 번, 어, 야, 무조건 뽑을 거였나 보다. 무조건 여기서 처음으로 나오는 득템 드릴 겁니다. 그게 무엇이든. 주문서든 장비템이든. 어, 설마 토비? 설마 토비? 에이, 설마 토비? 에? 나 옵셔널 안 보이는, 어, 떴다!
안녕하세요.
득템했습니다. 이거 드릴게요. 아, 아르테일 개같이 부활하고 동접수 오천 명 찍었습니다. 얼마나 애가 탔으면 지금 동접수가 오천을 넘어. 왠지 꽝 스멜이 존나 세게 나는데? 아? 어, 어, 득템인가 또? 아, 득템이 또 나. <laughs> 그래요? 아, 오케이. 아, 레벨! 아, 육십 레벨이에요. 아, 씨, 고생했다. 육십 찍으면은 다크 마노트 인 오 럭 이 탑 칠짜리 구해놨거든요. 이거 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씨엔엔님이 주신 육십 퍼 삼작 망토도 끼도록 하겠습니다. 이 터 다 찍어. 아, 이 터 마스터네요. 오케이. 어, 그나마 장갑? 어, 떴다!
안녕하세요.
<laughs> 블루 칼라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오케이. 아까 득템한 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느기님 이거 험한 낄래? 개쓰레기긴 한데 내가 직tak한 거야. 나의 야드랑이 냄새가 묻어있는.
그거 이상한데?
그럼 이것도 드릴게요. 다크노엘 이것도 드릴게요. 이것도 가져가서 끼세요. 방패 있던가요? 네, 아, 냄도 없어? 그 냄도 드릴게. 어? 귀때기도 드릴까? 이거 귀걸이도 가지세요. 인트 이에 마력 사. 이것도 저 누가 주신 건데 이것도 쓰세요. 내가 훈지 받은 거 다 드린 거야. 매직 한번 찍을까요, 여러분? 에스피 초기화 사가지고. 빠라빠라. 어, 이거 녹았는데. 바로 초기화 해볼게요. 일 차에서 원래는 매직가드 찍고 매직클로 마스터잖아. 이걸 안 쓰고 매직 아머를 올려서 방어력을 높여가지고 이렇게 몸통 박치기 당하는 그런 데미지를 줄여서 물약값을 아낀다 뭐 이런 거였는데, 이 차 전직을 한 상태에선 스킬 초기화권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 네 번, 다섯 번. 초기화. 어우, 일 차부터 이 차까지 다 찍어볼게요. 하나, 둘, 조심히 찍어야 된다. 하나, 둘, 세 개. 회복력 마스터 하고요. 증가량 마스터 하고요. 매직 가드 마스터 하고요. 아머 마스터 하고요. 에볼 하나 더 찍고 나머지 다 이 차. 엠피 이터 마스터, meditation 마스터 하고요. 스타이퍼 마스터 하고요. 와, 조질 뻔했어. Fire Arrow 안 찍을 뻔. 와, 미친놈. Fire Arrow가 제일 중요했는데. 와, 씨. 어, 오, 야, 피 많이, 야, 생각보다 많이 까이는데요? 체감 오지는데? 매직쿨러 안 쓰는 시점에서 바로 리셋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까 이 새끼 기준으로 이백, 이백육십 몇, 이백칠십 대 뭐 이렇게, 이렇게 깎였잖아. 어떤 사람이 자기는 그거 해가지고 뭐 약값 아끼고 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라는 줄 알아? 스킬 초기화 한 값으로 그냥 약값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지랄 떨었거든요. 근데 괜찮네. 회복 스킬은 일 분 동안 몇 초마다 체력, 체력을 칠십, 칠십 채워주거든? 근데 마법사는 체력이 안 높잖아. 생각보다 꿀이야.
역전맥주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그럼 카페인 충전해.
아이, 맥주 고마워요. 삼짜리 바지 인트 삼으로 바꿨다잉. 예티 한번 잡아볼까? 봤는데 존나 좋은 환갑충을 확. 씨발. 오, 오, 이거! 와, 뒤집 뻔했어, 씨발. 잠깐만. 카드 쓰고 자. 미쳤다라, 미친. 바로 죽을 뻔했죠? 빤스런. <laughs> 야! 예패 존나 세. <laughs> 저 터질 뻔했어요, 여러분. 예패 개세네. 미친놈이네, 저거. 알레레레. 아까 뭐 사달라 했지? 이십 제랑 이십오 제? 구만 원밖에 안 하는데요? 음. 오케이. 구독, 구독 부탁드린다는데요?
Thank you.
안녕하세요.
아, 사냥이 안 되네. 다크가 안 죽네요.
개고생하시면서 잡는구나. 다크드레이크가 뭐 준다 했던 것 같은데? 골렘 거 맞으니까 방구치는.
안녕하세요.
오! 씨발! 떴다! 따끈따끈한 엔젤 윙즈 셋. 아! 그냥 딱 중업이네. 아, 까비. 저 새끼 너무 달다. 아! 뽕맛 지려. 네이사. 스테판 아니면은 엔젤 윙즈 하나만 더 먹자. 어? 슈퍼주문서. 아, 포함명중. 개새끼. 여기서 포함명중. 어? 주문서다. 백 퍼센트. 투구, 오, 예, 투지 주네요, 여기. 네, 경험치 생각보다 주네요. 난 안 하는 줄 알았네. 어? 아! 돌아버리, 돌아버릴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 미친! 떴다! 셋. 아! 일상오. 뭐 오늘 거의 오백만 원 또 벌었네. 어? 아, 십 퍼센트 개쓰레기 같은데, 씨. 어제 분명히 쓰레기였거든? 아, 첫뜨기 주문서요. 너무 아쉽다. 아우, 방패 체력 개쓰레기. 이거 어디다가 바르지도 못해, 저런 거는. 뭐 주는 거 없는 거요? 어? 장갑 나왔네? 힘사에 백이면 이거 개 높은 거 아닌가? 현존하는 완드 중에 가장 좋은 무기 엔젤 윙즈가 나오고요. 스테판이라는 전사 뭐 몰라, 판판이 아무튼 있어요. 그거 나오면은 그거는 중업만 먹어도 팔백만 원이래. 그 두 개만 먹으면 돼. 근데 지금 안 나왔어 아직. 내가 하나 먹고 내려가려니까. 어제 먹었으니까 오늘도 나올 거야. 또 올라갈 때도 오르 어, 씨발. 아! 도적 대가리가 나왔어요. 아! 아! 럭 삼의 대기, 유 쓰레기, 아 쓰레기, 유 쓰레기, 아 쓰레기. 오케이. 어, 저도 그거 봤어요. 근데 아직 레벨도 안 되고 독도 다 못 찍었어요. 그것처럼 여기서도 사냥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렙업 뭐 야, 물약 없어, 물약 없어 개새끼들! 씨발! 두둥탁! 탁탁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조금, 조금 예상 같은 걸 하...
두둥탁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
예상을 좀 하긴 했는데.
서운하지 말고 속상해 하지 마세요. 키키키키키.
아이고, 두둥탁탁씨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또 오만 원 후원. 아이고, 머스카드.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잘 사먹겠습니다 형님. 어, 몹젠 좋아. 마구마구 젠데라고. 하나만. 어, 제발 하나만 주세요 개새끼야.
내가 너 하나만 바라보고 왔다.
안녕하세요.
어! 아, 이게 나오네. 미친놈 아니야? 왜 나오는 거야? 팔십삼 위 등급이고 그 이상 봐야 돼요? 제발. 네. 또 팔십삼이야 개새끼. 어? 어? 저거 뭐야? 여러분 저거 뭐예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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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대같이 생겼는데? 존나 아대. 저거 저 저거 존나 아대 아니야? 어? 사파이어 기관칙 뭔데? 백만 원밖에 안 해요? 백만 원이면 어떻게 득템이야? <laughs> 이제 통이 커가지고 이제 개쓰레기 아니야? 아, 다행이다. 비싼 게 쓰레기가 아니라서. 어제부터 해가지고 엔젤 윙즈를 지금 세 개를 먹었어. 세 개를 먹었기 때문에 지금 이 뭐랄까 득템뽕에 지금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어? 어? 아, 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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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지 나쁘지 않죠? 투지가 세 개나 먹었네? 스펙판 먹었어요? 아, 케이디님 축하드립니다. 나도 먹고 싶다. 나도 먹고 갈래. 어, 근데 왜 또 화업이냐 아쉽게. 열 시 반 넘어. 어? 어! 저거 스펙판 아니잖아. 아, 개새끼들. 어? 팔십사. 또 왜 좋은 걸로 주는 거야? 내 건 다 쓰레기같이 주더니만. 룰렛이 왜 들어가는 거야 지금 이 시간에? 마추님이세요? 에이 설마, 에이 설마 득템하는 거 뺏어가는 거 뽑으려고 하는 거 아니죠? 어! 형님들, 내가 뭐라 했어요? 나온다 했어요? 안 나온다 했어요? 바로 갑니다. 기대기 딱 대고요. 셋. 아니 왜 자꾸 팔십삼인데? 이백칠십? 그래, 하나 줄게. 연락, 제 서버로 오실래요? 나는 여러분들한테 비싸게 팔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속으로 그런 생각하지. 새끼들은 난 싸게 주는데 왜 지들은 나 싸게 안 주... 아, 아, 음, 아, 음, 음, 음. 그래요?
네버 일 법사인 삼이삼 하에 삽니다.
아주 잘하는구나.
연락주세요.
여러분들 방송에서 아이템 사고 팔고 싶어? 후원하시면은 아주 합법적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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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페판 아니야? 언제 먹었지? 방금 들어온 건가? 방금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비싼 거요. 지금 칠십 제 창 중에서 가장 좋은 거. 이게 중옷만 떠도 팔백만 원이야. 팔십칠이 중옷. 셋. 떠니? 야, 씨발 하옵이다. 좆됐다. 이러면 안 팔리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그럼 사냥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니?
머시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오늘 엔젤인즈 두 개에다가 스페판 하나 먹었어. 어? 좆됐다. 아, 방금 이거 떴어. 복귀 안 쓴다며. 아, 운이 여기로 빨렸다. 좆됐다. 아, 씨. 방송시간 제외. 방송, 어, 씨발! 뭐 이런 그지 같은 거만. 어! 어, 뭐가 자꾸 떨어져요? 하? 아! 백삼 개쓰레기 아니야? 어, 오늘 일 내나요? 안 나와도 일 내고, 나와도 일 내고. 뭔데? 어! 어! 떴다! 씨발! 스펙만 떴다, 개새끼! 셋. 떠냐? 아, 아! 아, 중옥보다 일 낮아. 아, 아, 크로노 나왔어. 일상호비야, 이상호비야? 어! 주문서다! 아니, 망토 마, 물리방어력은 뭐야? 나 썬쏘공. 득템을 주지 않는다고 지치지 않는다. 왜? 나올 때까지 하면 되기 때문이지. 잘했네. 무서워서 잘 나왔네. 어? 투지다. 말하니까 나오네, 개새끼. 어? 육십팔? 아, 투구 방어력 미친놈인가? 별 잡것은 다 주네, 지가. 나왔나?
속속속속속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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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목소리 듣고 싶지 않아.
이 여자 속속삭속속속삭.
개고통이야. 야, 이어폰 한쪽 빼야겠다. 어우, 극혐이야.
속속삭 속속삭삭속.
<laughs> 저 새끼 왜 저러고 있어?
속속삭 속속속속.
아니, 언제까지 하는데?
이게 바로 속속삭이다 이 녀석아.
<laughs> 그만해, 이 새끼야. 그만 슥슥삭삭 쑥쑥해, 개새끼야. 누가 저렇게 방송을 열심히 해. 아유, 눈물 난다. 오, 씨발! 뭐야, 뭐야, 개새끼야. 암살실. 씨발, 뭐, 어? 잠깐만. 왜 한 칸이 아래 있지? 어? 어? 이게 뭐야? 무기야, 이거. 아, 니야. 아, 사... 아, 가자, 이 개새끼. 득템인 줄. 내 눈이 왜 그렇게, 어!
안녕하세요.
씨! 어! 바로 갑니다. 팔십칠이 정옵이에요. 셋. 드디어 떴다, 정옵. 이때까지, 야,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이야. 그래도 팔백이다. 아, 나이스. 나이스입니다. 십칠. 팔백만 원. 감사합니다. 한 겁니다. 레버. 어, 야, 샌들이다. 뭐야? 제발. 제발. 샌들, 제발. 라피스 샌들 나왔고요. 핫. 팔이다. 게이드가 아니에요? int가 좀 낮긴 한데 luck 사에다 마력 일이야.
오야, 왜 이렇게 득템을 해? 대가리 나왔어. 머가리 확인 갑니다. 어? 어? 인사의 럭이 왜 이렇게 템을 잘 줘? 오늘은 진짜 뭐 하나 먹으면 무조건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렙업 좀 하겠습니다. 체력 포션이 훨씬 싸죠. 아, 그리고 싸기도 하고 싼 값에 더 많이 채워준다고. 마나로 체력을 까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제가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마나라도 까서 안 죽으려고 가드를 쓰는 거랑 그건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가드 효율이 존나 떨어지는 거지. 여기 아는 분들이라도 물어봐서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삼이요. 천 몇백 아닙니까? 자, 에스터 살까? 어? 싸게 얼마 해주십니까? 가격 들어보겠습니다, 형님. 구독 기념으로 싸게 해주신다니 제가 감사한데요? 살까? 아, 고민이네.
안녕하세요.
바로 갑니다. 오! 골든 크로우다! 저거도 존나 안 나와! 나 지금 삼 일 만에 처음 먹어봐! 공칠십팔이 백오십이 넘는다. 일삼오비 이백 정도예요. 골든 크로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공격력이 칠십팔이 넘어가면 됩니다. 셋! 아, 씨발! 정업에서 하나 낮은 건가? 이거 안 팔리죠? 아이, 거래주세요. 인삼 에스터 고맙습니다. 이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천만원 바로 flex 하겠습니다. 칠십 제 무기를 여덟 개를 먹었거든? 일삼오비 최고야. 제가 기회가 돼서 산 것도 산 건데 이유가 있어요. 들어보니까 저 에스터 쉴드 다음에 나오는 방패가 존나 나중에 나온대. 에스터는 육십 퍼센트가 맞아요? 어? 투지 나이스요. 뚝배기 인사의 럭이 육짜리 먹었거든요. 장착하고 투지 여기 사냥하다 보니까 아홉 개나 모았거든요. 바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기존에 끼던 게 뭐였냐, 인이랑 럭 합해서 십일이었고요. 이번에 작한 거는 인럭 합 십삼입니다. 스탯이 두 개가 더 올라가요. 렙제도 올라갔고. 게이드. 어, 야, 방행이다. 진짜 일곱 장이야? 일공오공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인 삼짜리 에스터를 구했고요. 우리 윤씨가 팔아주었어요. 윤동수님이었나? 첫 짝이 중요해. 첫 짝은 무조건 성공하는 거야. 응! 나이스! 첫 짝 성공. 응, 예. 허! 아씨, 하! 아씨, 좆됐다. 네 장 그냥 연달아 쭉 갈게요. 어? 다 붙었나? 저 장비 누르고 손 씻고 올게요. 여러분들만 보세요. 장비 누르면 아마 에스터 바로 보일걸? 셋! 어? 아, 안 보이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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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아, 미안. <laughs> 아, 아, 이거 <laughs> 껐다 켜야 돼, 껐다 켜야 돼. 셋.
따봉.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쏘리 질러, 친구들.
소리 없이 끊어, 끊겼길래 멤버십이 소리 있게 내가 등록시켜줬어. 네가 그 멤버십을 단 걸 후회 안 하게 해줄게. 뚝배기 악마. 어, 아크스태프 떡딱 이것도 줄게. 여러분들도 날개 다시고 저도 템 지원해주세요 하면은 필요한 거 제가 쓰다 남은 템 드립니다.
김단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다련님 어서오세요.
히어위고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laughs> 존나 웃기네. 아이, 히위건님 감사합니다.
서포짜프한샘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소포 원챔님 감사합니다. 좆됐다, 좆됐다. 템 뭐 없는데 좆됐다. 어? 투지다. 나이스. 이거 뽑고 나오는 득템 주기? 설마 나 지금 아직 제대로 된 거 안 나왔는데 설마. 에이 설마 지금 씨발 제 스택이 지금 몇 개가 쌓였는데 지금. 아이 고마 감사는 합니다. 에이 씨. 아씨 걱정은 하고 있었는데 설마. 어? 득템이다! 보이죠? 어? 아, 축하드립니다. 투구 방어력 주면서. 아이고 다행이다. 아, 들어가세요. <laughs> 어? 오! 아, 씨발 상방 미친 새끼인가? 어? 아, 크로노 떴어. 깠다 진짜. 아. 어? 골든 크로 개새끼. 아, 오늘 날이 아니다. 좋은 무기는 세 개 먹었는데, 아, 크로노 한 개랑 골든 크로 두 개 먹은 거야. 셋. 어? 왜 여기서 상옵이 뜨죠? 일상옵 같은데요 이거? 그러면 엔젤 윙즈 값만큼 나가요. 캐릭터 삭제 어떻게 하나요? 프리마켓 위에 신고하기 버튼? 아, 이거 누르면은 계정이 초기화된대요. 와. 아무튼 하산하겠습니다. 렙업하러 가자. 드래끼 여정이 <laughs> 드래끼 마무리 되진 않았고요. 간혹 한 번씩 갈 겁니다. 긴장 놓지 마라. 나보다 낮았던 사람들도 나보다 다 높아져가지고 레벨업 좀 따라가겠습니다. 적어도 팔십오 렙까지는 찍어야 삼 차 딱 나왔을 때 삼 차 스킬 열심히 잘 쓰고 다닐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 지금 luck이 칠십팔이라 원래라면 luck이 육십육이어야 되거든. int를 열두 개 더 찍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아우, 귀찮잖아. 귀찮다기보다 돈 들잖아. 무기는 이업하고 오늘, 오늘 바꾸겠습니다. 저 오늘 육십오 레벨 찍고 잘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렙업만 하고, 어, 주문서요.
저거 백 퍼센트 상방 아니면은 방방? 어? 뭐야, 뭔 일이야? 이 새끼 뭔 일이야? 정신 차렸니? 상의 힘주면서 저번에도 잠깐 왔을 때 상의 힘주더니. 렙업! 형님들 렙업 했어요. INT 찍어주고요. Poison 찍어주고요. 나도 이십 분 짧다고 생각해. <laughs> 이십 분 개짧지. 이십 분으로 뭘 보여줄 수 있는데. 이십 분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는 삼십 명만 유지할 생각이 없는걸요? 잘 되면 더 잘 되고 싶지. 삼십 명만 유지해가지고 살고 싶지 않아. 나, 나 열심히 해서 잘 되고 싶어. 돈 많이 벌고 싶어. 손즈를 하, 팔아, 손즈 얼만데요, 이거? 이거 사, 가격, 가격만 물어보자. 이거 씨엔엔님이 주신 건데, 한마 팔십육이거든? 제가 직작했던 템이나 지원받은 템들 어지간해서는 싹 다 물려드렸는데, 좀 가격대가 되면 이걸 좀 팔고 다음 무기를 좋은 걸 사든지 제작을 하든지 할 수 있잖아요.
Good.
뭐가 good이요? 아, 진아, 아, 진아님! 아, 오천 원 감사합니다. 다련님, 패션 센스가 그냥 뒤진다, 뒤져. 누가 봐도 클레릭이다. 아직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INT 이 아모리아 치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네, 돈 일 원만, 일 원 적으시면 돼요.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드실 때 보태쓰세요. 히읗히읗.
아이고, 아이, 두둥탁 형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 또, 또 따뜻한 이만 원 고맙습니다. 맛있는 거, 정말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다련님 냄또 있어요? 아, 냄또 없네. 냄또 드릴게요. 냄비 뚜껑, 이거 레전드템인데? 여기가 젠도 존나 많고 경험치도 잘 주고 거기다가 불속성 약한 거잖아. 그리고 페페 레벨이 육십이요. 그러니까 효율이 박살나죠. 모르겠네요. 걔가 또 뭘 소환하는구나. 씨발! 개새끼 상위 방어력이요. 이지랄 상방 열 개요 지금. 그 마지막에 잘 안 나오더라고. 하나만 더 먹어야지 하면 안 나와. 귀신같이. 거의 음성, 음성, 음성 인, 초발, 초발. 뒤질 뻔. 근데 나 집으로 어떻게 가냐? 엘릭서 쓰고 가드는 좀 아깝고 앉아있다 가겠습니다. 앉아서 체력을 채우고 가드 써서 앞에 보이는 몹들을 헤쳐나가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있으면 오한 때문에 피가 계속 줄거든요. 렙업 해야 되는데 뭔 짓거리예요, 이 개짓거리예요 이게. 아이, 감사합니다. 만원에 사겠습니다. 이런 거 할증 붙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또 방송에, 방송, 어우, 렙업, 렙업입니다 여러분. 육십오 레벨. 무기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끼고 있는 건 한마 팔십육인데, 오, 많이 올라간다. 이브링즈 한마 구십삼. 스틸 올라가네요. 마력. 제 마력은 사백사십이가 돼버렸네요.